무용이라는 게 딱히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어떤 이걸로써 다 모든 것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들었거든요. 어떤 하나로 국한되어지기보다는 조금 큰 범위 안에서 창작자라는 어떤 한 단어로 조금 포괄적인 의미로서 여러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스트 그룹의 김혜윤.
류진욱입니다.
저희 단체는 희미하고 추상적인 개념들을 움직임으로 구체화하고 예술이 가진 가변성에 관심을 가지며 작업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있지만은 있지 않은 것 같은 것들이잖아요. 그게 이제 예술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굉장히 추상적이고 있지만은 있지 않은 것들이고,
각자가 생각하는 고스트의 형상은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정말 귀신의 모양을 생각할 수 있고, 누구는 형상 없는 어떤 영혼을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그냥 귀여운 캐릭터 같은 고스트를 생각할 수 있고, 너무나 다른 지점에서 예술이랑 비슷하다. 예술도 저희가 무용으로 작품을 만들려고 했을 때 저는 이거를 표현하지만 보는 사람은 거기서 다른 거를 또 발견하시고 거기서 또 다른 해석을 하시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고스트라는 단어와 조금 일맥상통하는 게 있겠다 싶어서 이제 고스트 그룹으로 이제 명칭을 만든 거고, 그전에는 고스트 댄스 그룹이었어요. 초창기 한 일, 이 년은 고스트 댄스 그룹으로 해외 공연도 많이 가고 했었는데 댄스라는 단어 안에 또 갇혀있는 것 같더라고요. 왠지 춤만 춰야 될 것 같고 그거를 계속 끌고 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저의 취향? 저의 작품에 대한 저의 취향, 그리고 류진욱 씨가 갖고 있는 또 개인의 취향들이 춤을 춰야지 안무 작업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 춤이라는 단어 자체도 굉장히 포괄적이고 움직임이 춤이 될 수 있고 춤이 움직임일 수 있는 건데 그 댄스라는 단어 안에 갇혀서 이제 해야 된다는 <laughs> 거가 거기서 좀 갈증을 느껴서 댄스라는 걸 빼자 해가지고 한 이 년 전부터 고스트 그룹으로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이런 인터뷰 의뢰를 들었을 때 이제 가장 편안하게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장소를 섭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했을 때, 사실 뭐 외부에 뭐 어딘가 있겠죠. 어딘가에 우리가 항상 이용하는 연습실이라던가 그런 장소들도 좋아하는 장소고, 그리고 좋아하지 않더라도 어쩔 수 갈 수밖에 없는 장소들이고, 정말 좋아하는 장소는 사실 집이 제일 마음이 편하고 제일 좋아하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집이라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편이라, 저 개인적인 사를 조금 이야기하자면 어릴 때 잘 살다가 한번 집이 환, 완전 확 망해서 진짜 판잣집 같은 데서 좀 살아보고, 그것도 이제 사춘기 때 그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지내다 보니까 아, 집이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가족에 대한 중요함? 중요성? 그리고 그 가족을 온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곳이 생각했을 때 집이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죠.
저는 좀 편안한 상황에서 춤이 발견되는 지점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뭘 하고 싶다, 어떤 작품을 하고 싶다, 어떤 주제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주제에 관련된 어, 지점들, 어, 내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겠다, 이거, 이번에는 뭘 사용을 해서 해보고 싶다, 어떤 지점을 건드리고 싶다라는 게 오히려 해야지 해서 막 앉아서 공부하듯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샤워할 때나 아니면 오히려 운전할 때 아니면은 집에서 뭔가를 정리할 때 오히려 그 생각이 더 많이 나요. 그래서 꼭 여기서 춤이라는 게 제가 실제로 추는 춤이 발견되는 지점이 아니라 그 춤을 추기 위해 전 단계에 구상하는 단계에서 집에서의 역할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음.
저도 집이 가장 편안하게 제 스스로의 솔직한 면담을 할 수 있는, 너가 지금 뭘 하고 싶고 어떤 걸 하고 싶고 왜 그걸 하고 싶고 라는 질문들이 오가는 장소?
음, 최근에 제가 사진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지게 되고 무용 작업도 계속 하고 그리고 안무가로서도 그리고 학생들을 또 가르칠 때도 계속 이 여러 가지 것들을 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계속 또 발견하게 되고, 네, 그리고 생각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이곳이.